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걱정해봤을 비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혹시 비만을 단순히 외모의 문제로만 생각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큰 오산입니다. 비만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딱 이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현재 전 세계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가 비만 상태라고 합니다. 비만은 단순히 체중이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심각한 질병의 출발점이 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심장병, 고혈압, 당뇨병, 그리고 심지어 암까지도 비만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비만은 단순히 살이 아니라 건강의 적신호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. 그렇다면 비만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우리 몸속 장기와 혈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. 복부지방이 내장지방으로 쌓이게 되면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막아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을 초래할 수 있어요. 단순히 체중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심각한 상황인 거죠. 그렇다면 왜 우리는 비만에 쉽게 노출될까요? 과도한 가공식품 섭취, 운동 부족, 스트레스 같은 요인들이 비만을 부추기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비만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삼십 분 정도의 걷기 운동을 실천하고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. 작은 습관의 변화가 건강한 몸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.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비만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건강 이야기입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건강을 위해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친구 안선생이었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